칠십오. 멤버들이 뽑은 여자보다 예쁜 소년. 남자 아이돌이라면 꼭 거쳐가야 할 숙명과도 같은 여자. 싫어도 어쩔 수 없다. 보는 우리는 즐거우니까. 그래서 소년 이십사도 했다. 누가 제일 예쁜가? 맘속에 한 명쯤은 품고 있겠지만 그냥 소년들에게 물어보기로 하자.
가장 잘 어울렸던 멤버를 한번 뽑아주시면.
저요. 제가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. 딱 보고 와, 너무 예쁘다.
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예뻤다고 생각합니다.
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. 김홍인보단 예뻤다.
제가 더 강했다고 생각합니다.
김홍인보단 훨씬 예뻤다.
자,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고 드디어 등장한 양심 소년들.
호철이요. 진짜 너무 예뻤어요.
아, 이쁘, 이쁘다, 이쁘다, 와, 이쁘다, 이렇게. 에? 뭐라고? <laughs> 개인적으로 지금 제가 좋아하는.
그래, 네가 바로 이 등이란다. 호철이 맞으니까 의심하지 마라. 진짜 호철이 맞다. 이쯤 되면 궁금해지는 일 위는?
따단 황인호! 여장을 하니까 진짜 여자 같더라고요. 보니까 잘 못 쳐다보겠었어요 처음에.
인호 형이 약간 좀 제일 예뻤어요. 정말 얼짱시대 나올 법한 그런 분위기여서.
그 형이 굉장히 이제 몸 자체도 날씬하거든요. 되게 쫙 빠져가지고 그 스타일에 이제 딱 이제 가발 쓰고 이렇게 딱 옷을 입으니까 와, 홀렸습니다. <laughs>
멤버들이 뽑은 여장 일 위의 미모 공개. 예쁘다. 예상은 했지만 생각보다 더 예쁘다.
약간 눈썹이 너무 진했던 것 같아요.